이십일. 어, 함수율 팔십 퍼센트인 슬러지 이 킬로그램을 농축하였더니 함수율이 오십 퍼센트로 되었습니다. 이때 제거된 수분의 양은 얼마인가? 예, 이것도 우리가 식을 쓸 수 있겠지, 그죠? 초기에, 어, 이 곱하기, 어, 초기에 우리가, 어, 순수한 슬러지 양을 치면 일 마이너스 영 점 팔이 되겠다, 그죠? 예, 슬러지의 양이, 아, 순수한 양. 그게, 어, X의 함수율이 일 마이너스, 어, 영 점 오. 예. 이렇게 기본적인 식을 만들어 두고 우리가 최종적으로, 최종적으로 제거된 수분은, 예, 제거된 수분의 양은, 어, 우리가 이 마이너스 X, 예, 이렇게 우리가, 어, 할 수가 있겠죠. 간단하게. 그래서 개념적으로 우리가 문제를 보고서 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예, 전체적으로 순수한 슬러지의, 어, 백 마이너스 피 원, 그다음 증발 후 슬러지의 백 마이너스 피 투 이렇게 해서 식이 이렇게 나왔죠. 그래서, 어, 더블유 투, 어, 더블유 투가 영 점 팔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이너스 영 점 팔 하면은, 어, 일 점 이 킬로그램이 증발이 된 것입니다.